네, 질의하겠습니다. 국립고궁박물관장님 나와 계시죠? 네, 일어나서 좀 나와 주실래요?
네, 고궁박물관장 정용재입니다.
네, 23년 3월 5일 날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가 고궁박물관 갑작스럽게 방문했죠?
네, 맞습니다.
네, 초청을 하셨습니까? 갑자기 왔습니까?
갑자기 방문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취재해 보니까 그 3일 전인 윤석열과 김건희가 방문하기 3일 전인 3월 2일 날 김건희 씨가 혼자 고궁박물관에 방문해서 관람하고 제2수장고 지하에 있는 관람한 사실이 있죠?
네, 맞습니다.
언론 보도 보셨죠?
네네.
네, 제2수장고에는 조선은 왕족 실록과 조선 왕족 의궤, 어진 등 매우 중요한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죠? 보관되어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일반인들에게는 공개되지 않고 있죠?
네, 맞습니다.
들어가려면 5차례 이상의 시간장치를 풀고 들어가야 되고 보안카드도 이용해야 하죠?
네, 맞습니다.
네. 자, 그 다음 PPT 한번 띄워주시죠. 예. 역대 대통령 영부인이 이 수장고 방문한 적이 있습니까?
지금까지 조사한 바로는 지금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국립고궁박물관 수장고에 출입할 경우에는 출입 명부를 엄격하게 작성하도록 되어 있죠?
네, 맞습니다.
네, PPT 또 바꿔주세요. 예. 아, 입장한 사람의 이름을 다 써야 합니다. 저 화면이 좀 작아서 그런데 3월 2일 날 기록이 있습니다. 그 방문했던 시간대에 9시 30분에서 12시 20분까지 수장고 1, 2 그리고 수장고에 대한 출입 사유는 구입 접수 유물 경납이라고 써 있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여기에 김건희 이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누락돼 있습니다.
왜 누락했어요?
이 부분들은 저도 전임 관장과 담당 직원들을 통해서 조사를 해본 결과 당시 상황에서 경황이 없어서 그 직원들이 누락됐다고 지금 보고를 받았습니다.
경황이 없어서 알겠습니다. 네. 수장고에 일반인이 들어갈 수 있는 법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연구 등을 위해서 열람 신청서 미리 작성하고 관장에게 승인을 사전에 받아야 가능합니다. 그런데 열람 신청서 작성 없었죠?
이 부분은 조금 다른 켜가 있습니다. 저희가 유물을 열람하거나 복제할 때는 사전 승인 절차가 필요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그걸 다시 짚은 거고요. 결국 본인 스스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고 했던 김건희가 사전 절차도 무시하고 문을 열었습니다. 국립고궁박물관은 문 열라는 한마디 지시에 규정 다 무시하고 문을 열어준 꼴입니다. 관장님, 그 당일 오전에 갑자기 온다고 연락을 받았죠? 예, 3월 2일 날.
아, 네, 맞습니다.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
아, 이 부분들은 지금 사실 조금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저희 방에 보낸 자료에 하면 문체비서관실로부터 받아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죠?
네, 초기에 저희가 자료 제출했을 때 문체비서관실이라고 표현했는데요. 2월 27일 날 저희가 운영기획과장이 대통령실로부터 연락을 받고 사전에 저희 직원들에게 김건희 여사의 방문을 준비하라고 하는 메일을 저희가 어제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당시 문체비서관이 누굽니까? 황성운 실장이죠? 일어나 보시죠. 네, 앞으로 좀 나오세요. 네, 우리 황성운 비서관님 자주 이제 국감 때마다 저희가 불러 세우지 않을 수 없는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PPT 바꿔주세요. 이번에 경회루 방문에도 본인 같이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저 화면에 본인이 이렇게 흐리게 처리되어 있어서 사람들이 몰라봤는데 문체부 직원들이 다 실장님으로 확인했습니다. 자, 그날 근정전 어좌에도 김건희가 올랐던 것이 확인이 됐는데, 자, 어좌에 올라갈 때 황성운 비서관 같이 있었죠?
네. 근정전에 들어갈 때는 있었는데 의자에 앉으시는 장면은 제가 보지는 못했습니다.
말이 됩니까? 담당 비서관이 대통령의 부인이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의 이 올라가는 권유에 따라서 앞면도 아니고 측면으로 올라가는데 담당 비서관이 안 보고 있었다고요? 눈을 어디다 두고 있었어요?
제가 미리 나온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말이 됩니까? 자, 부속실 직원도 아니고 의전실 직원도 아니고 해당 비서관이었어요. 그런데 해당 비서관이 근정전에 들어간 대통령 부인을 놔두고 다 밖에 나왔다. 이게 용납이 됩니까? 이해가 됩니까?
근데 그게 사실입니다.
자, 이배용 위원장은 장관급이었고 최응천 청장은 차관급이었고 그 당시 본인은 1급 고위공직자였어요.
네. 네.
그런데 어좌에 올라가려고 하는 장관급이라는 장관은 어좌에 올라가는 부추기고, 그리고 유산청장과 그리고 1급이었던 그리고 대통령을 보필해야 되는 문화체육비서관은 어좌에 올려가는 김건희를 제어하지 않았어요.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공직생활 30년 하셨잖아요. 문화재법 위반이고 그리고 직권남용일 수 있는 그 범죄 행위에 대해서 그 두 사람 뭐 했습니까? 공직자로 30년 그리고 문체부에서 문화재 보호하라고 공직에 소임을 받고 일하는 사람이 뭐 하셨어요? 못 올라가시면 안 된다라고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먼저 나왔기 때문에 정확한 상황을 인지 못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이 경회루 사진만 있어서 본인이 아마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사진이 없다고 생각하세요?
아니, 제가 먼저 나왔다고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이 문제 관련돼서 많은 국민들이 실망했고 황실의 후손들까지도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저에 김건희가 올라온 것이 타당합니까? 법적으로 가능한 일이에요? 법적을 떠나서 국민 한 사람의 상식에 반하지 않는 일입니까?
적절하지 못했던 행동이라고.
적절하지 못한 것입니까? 불법입니까?
위법 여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기회를 주겠습니다. 황성운 비서관님, 황성운 기조실장님, 지금까지 김건희와 지금 나와 있는 사진 말고 문화유산, 궁관릉에 그리고 미술관에 불법적으로 들어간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위증하시면 안 됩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세요. 사진 안 나왔다고 사진 나온 것만 인정하시고 작년 국감에도 그러셨는데 또 그렇게 얘기하시면 사진 나오면 본인 위증됩니다. 또 있는지 없는지 제가 다시 묻습니다. 이 건 말고 또 어떤 궁에 갔었던 일이 있는지 수행한 일이 있는지 얘기해 보세요.
제가 기억하는 것은 그 경복궁 간 거 있고요. 그다음에 10월 달에 종묘 갔을 때 같이 간 기억이 있습니다.
자,
1분 더 드립니다.
고궁박물관장이 2월 27일 김건희 방문하겠다고 했을 때 대통령실에 메일 받았다고 합니다. 자, 오전에 저희 방에 제출한 자료예요.
네.
메일 보냈죠?
아마 보냈으면 담당 행정관이 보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경회루하고 그리고 지금 얘기한 종묘 말고 본인 수행한 적이 없어요?
네.
자, 위증하면 안 됩니다.
제 지금 기억으로는 그렇습니다. 그 두 건이.
지금 기억이라고 하지 마시고 본인이 작년에도 그랬잖아요.
네.
KTV 황제 관람 관련돼서도 제가 질의할 때 본인이 사진 나오고 증거 나오고 진술 나오면 또 말을 바꿔요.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는데 올해는 못 넘어갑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그 두 건 말고 또 수행한 일이 있는지 제가 또 묻습니다.
나머지는 거의 공식 행사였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공식 행사가 아니고 이렇게 문화재를 사적으로 활용한 행사에 본인이 수행했던 일 있으면 빨리 얘기하세요.
제 기억에는 따로 없습니다.
따로 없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